여러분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새벽기도 시카고 예수사랑교회 조선형 목사입니다. 오늘도 변함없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종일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23장 54절에서 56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죠. 이날은 준비일이요 안식일이 거의 되었더라. 갈릴리에서 예수와 함께 온 여자들이 뒤를 따라 그 무덤과 그의 시체를 어떻게 두었는지를 보고 돌아가 향품과 향유를 준비하더라. 계명을 따라 안식일에 쉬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난 후 그 장사는 급히 진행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곧 안식일이 시작되기 때문이고, 안식일이 시작되면 그 율법에 명시된 것 때문에 장례를 치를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시신을 십자가에서 내린 후 곧장 빈 무덤에 장사가 되었죠. 그런데 예수님의 시신을 어디에 두는지 보고 향품과 향유를 준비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님과 함께 온 여자들이라고 오늘 본문에 이야기하고 있어요. 당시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이 아니라 갈릴리에서부터 온 여자들이라고 했습니다. 그들은 시신에 바를 향품과 향유를 준비했다고 했어요. 그들이 예수님의 시신에 바를 향품과 향유를 준비한 행동은 분명 믿음의 행동은 아니었습니다. 만일 그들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죽은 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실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믿었다면 향품과 향유를 준비하는 낭비와 수고는 하지 않았겠죠. 그들의 준비는 믿음은 아니었지만 예수님을 향한 사랑이기는 했습니다. 연약한 믿음은 주님께서 가르치시고 훈련시키셔서 더 잘 믿는 자가 되게 하실 수 있으시죠. 그러나 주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은 주님도 어찌할 수 없죠. 사랑은 억지로 사랑하게 만들 수 없고 가르쳐서 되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배반하고 고향으로 내려간 베드로에게 주님은 찾아오셔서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정말 나를 믿느냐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죠. 믿음이 중요하지 않다는 말이 아니에요. 베드로도 반석 같은 굳건한 믿음을 가졌다고 하면서도 예수님을 배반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고백 후에는 나중에 십자가에 거꾸로 못 박혀 순교할 정도로 믿음이 자랐죠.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님을 따라왔던 이 여인들은 제자들보다도 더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었을지 몰라요. 그러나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 때문에 시신을 그냥 두지 못하고 장례를 준비를 한 사람들이었죠.
주님께서 오늘 우리를 찾아와 너는 얼마나 큰 믿음이 있느냐 하고 물으시면 감히 담대히 할 말이 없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고 물으신다면 우리의 대답은 단호해야 하고 진실해야 합니다. 사랑하면 시간이 걸리더라도 끊어지지 않습니다. 사랑하면 돌아 돌아서라도 주님을 다시 찾게 되어 있죠. 오늘 우리의 기도가 더 큰 믿음을 달라는 기도보다 앞서서 주님을 더욱 사랑하게 해달라는 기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예수 사랑으로 화이팅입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저희로 주님을 더욱 사랑하게 하옵소서. 위대하고 큰 일을 이루기 위한 소원보다 주님을 더욱 사랑하기 위한 소원이 먼저입니다. 왜냐하면 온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주님을 사랑하는 일이 가장 위대한 일이고 저희에게 주신 가장 큰 계명이자 사명임을 믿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주님을 더욱 사랑하며 사는 일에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예수 사랑으로 화이팅입니다.